달마산 미황사입니다. 조용합니다. 아침. 마음을 채우며 내딛는 백팔 계단. 남파랑길 구십 코스 미황사에서 땅끝마을까지 갑니다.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부산에서 여기 해남까지 구십 개 코스, 오늘 마지막 코스입니다. 조용한 산길에 내 발자국 소리만 들립니다. 아, 시작부터 여기도 굉장히 가파른 길이네. 곱게 곱게 다듬은 길입니다. 부도암 사거리. 조금 걸어 들어오니까 바람이 살살 불기 시작합니다. 걷고 자전거 타는 여행의 첫 번째 목표, 건강입니다. 건강. 몇 년 전 수술 받고 나서는 그런 게 더 절실해졌습니다. 더 열심히 다니고 있고, 그 순간은 더 행복했고, 지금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두 번째는 성취감입니다. 봉우리 올랐거나 어떤 코스를 완주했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여행입니다. 여행의 방식이 여러 가지 있지만 자전거 여행, 걷는 여행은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생각하고 걷고 달리고 다 할 수 있는 게 이런 운동입니다. 달마고도길, 여기는 너덜지대네요. 오늘 남파랑길 여기 마지막 구십 코스입니다. 그동안 걸었던 길, 해파랑길, 제주 올레길, 강화 나들길, 북한산 둘레길, 서울 둘레길, 시흥 넘내길, 지리산 둘레길 등등 여러 곳을 걸었네요. 지금 걷고 있는 남파랑길은 부산 오륙도에서 시작해서 마산, 창원, 통영, 거제, 고성, 광양, 여수, 순천, 고흥, 장흥, 강진, 그리고 마지막 여기 해남까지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해안길을 걷고 있는 길입니다. 오늘 그 대단원에 막을 내리는데 오늘 날씨도 도와주네요. 낮고 자그마한 산이라도 여기 바위가 엄청난 산입니다. 곳에 너덜지대 장관입니다. 조금 전 지나온 바위길이 중암 너덜입니다.
도솔암 가는 삼거리입니다. 도솔암까지는 육백삼십 미터. 도솔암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길이 갈라지네요. 삼나무 숲길과 임도 두 개인데 삼나무 숲길로 갑니다. 삼나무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도솔암까지 이백오십 미터 버리고 남파랑길로 계속 직진입니다. 다시 임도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편백나무길입니다. 작전도로 사거리 달마고도 작전도로를 지나서 다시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달마산은 거의 벗어났는가 봅니다. 편백나무 숲속. 어휴, 어둠입니다. 어둠. 자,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봄이 오는 분위기입니다. 여기는. <laughs> 달마산을 벗어나니 더 편한 길입니다. 계속됩니다. 물고리재. 여기 달마산 가는 길인가 보고 물고리재입니다. 땅끝 팔 점 육 킬로미터. 아, 날씨 좋습니다.
멀어지는 달마산입니다. 아유, 능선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엄청 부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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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급하게 올라왔다가 또 급하게 내려가고 계속 반복되나 봅니다. 한동안 난리치던 등산로 아주 순탄해졌습니다. <laughs> 아, 대밭에도 바람이 엄청납니다. 바다 가까이 걷고 있는데 바다는 잘 안 보입니다. <laughs> 나무가지 사이로. 연두색 봄 분위기입니다. <laughs> 드디어 바다가 좀 보입니다. 어, 공터가 나왔네. 이게 뭐지? 포장도로로 들어갑니다. 바다, 바다를 내려다보는 언덕이랍니다. 동백이 피고 떨어지고, 아, 이 소나무 그래도 아직 살아있네.
나무가지 사이로 땅끝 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예, 그 정도 남았습니다. 땅끝 전망대 탑이 보입니다. 잠시 앉아서 햇볕 아래 떡 요기하고 마지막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출발합니다. 달마산부터 쭉 걸어왔던 땅끝 기맥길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개재봉 배지를 확보했다고 올리는데 어디지? 이쪽이 개재봉인가? <laughs> 제일 높은 곳입니다. 여기서 개재봉 다 와갑니다. 여기 지나면은 땅끝 호텔이고, 미황사에서부터 산길 오르막 내리막 힘들었다고 마지막은 보상해 주려고 그러는지 편안한 길입니다. <laughs> 저 앞에 정자 있는 봉우리가 있고, 저 앞에 우주선 같은 전망탑이 있네요. 이 조상묘가 있고, 어디야? 표시가 없나? 저 앞에 뭐 있겠지. 아하, 꽤나 빠르게 올라오네 여기도. 옛날 전투경찰들이 해안 경비를 하던 초소인가 봐요. 땅끝까지 끝을 봅니다. <laughs> 다 와갑니다. 오랜만에 작은 돌탑 하나 올렸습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되십시오. 땅끝까지 가는 마지막 오름입니다. 어? 진짜 꽃이가? 아, 여기 오니까 사람 구경 좀 하네. 땅끝 전망대, 땅끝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여행의 시작, 땅끝 해남. 백일도, 흑일도. 이런 풍경을 보고 졸고 앉아 있어서.
바람이 엄청 부네, 그죠?
와, 바람 아까 시작할 때는 별로 안 부는 것 같은데 저쪽이 진도가 진도가 나는 땅끝 탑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땅끝 전망대 잠시 들렀다가 실제 땅끝인 땅끝 탑으로 내려갑니다. 계단이 끝없이 내려갑니다. 계단. 서해랑길 표시가 보이네요. 해남 땅끝 탑입니다. 부산에서 시작한 남파랑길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거리, 오늘 여기 땅끝 탑 앞에 발을 올리며 그 대단원에 막이 내렸습니다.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걷기 시작한 게 천사백칠십 걸었다니까 놀랄 일입니다. 이제 끝났는데 끝은 또 다른 시작입니다. 또 어디로 갈지 본인한테 기대해 봅니다.
서해와 남해 경계가 여기입니다. 동해하고 남해 경계는 내 고향 송정이고, 여기는 서해랑길 시작점입니다. 남파랑길 종점이자 서해랑길 시작점, 해남 땅끝탑. 최근에 개통된 이어 절벽길입니다.